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권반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시설관리 쪽 이제 35번째 이야기고요. 시설관리 쪽 업무는 위험할까요? 위험할까요? 라는 이제 내용을 가지고, 주제를 가지고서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전기 자체는 제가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전기 자체는 항상 감전의 위협이 있고 설비 사고의 위협이 있기 때문에 항상 긴장하고 일을 하셔야 돼요. 긴장하고, 그 다음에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그리고 또 확인하고 몇 번을 확인을 하셔도 전혀 문제될 게 없는 게 전기 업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설관리 쪽도 실제 활선 작업 상태에서 일하는 경우도 있고, 기본 업무는 이제 정전 상태에서 하지만은 이제 또 우리 높으신 분들 중에 그냥 막 급하게 시키는 경우는 이제 위에 이제 모선을 분리해 가지고 차단기를 오픈해 놓고 밑에 하부단의 작업을 이제 하는 경우도 있고, 부득이 정전이 어려운 경우는 이제 활선 작업 상태에서 안전한 상태에서 이제 뭐 절연화나 절연 장갑이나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을 착용을 하고 이제 활선 작업을 할 수도 있죠. 그래서 그런 위험성이 항상 도사리고 있고요. 220V에서도 전류가 많이 흐르면 죽을 수도 있어요. 심실세동 전류가 몸에 흐르게 되면, 통과하게 되면은 사람이 이제 감전해서 자유롭지 못하게 되죠. 심실세동 전류는 뭐예요? 우리 심장이 계속 뛰는데, 뛰는데, 뛰는데 이제 심장이 부르르 떨면서 펌프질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몸에 있는 이제 산소를 공급 못하기 때문에 사람이 이제 뇌사 상태나 죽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런 일들이 이제 벌어지기 때문에 항상 그 전기는 위험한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항상 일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전압이 낮다고 해서 여러분들께서 방심하면 안 되십니다. 그리고 시설 관리는 실제 이제 콘센트 작업, 그 다음에 뭐 전등 교체 작업, 그 다음에 뭐 펌프, 심정에 있는 펌프, 아니면 뭐 연못에 있는 이제 수중 펌프, 모타, 조명 이런 것들, 그래 필에 치면 이제 접지 점검도 하고, 그다음에 설비의 접지 점검도 하고, 절연장치 측정도 하고, 그 등을 활선 상태에서 이제 뭐 고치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 램프를 교환하는 일도 있고 다양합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실 같은 데나 이제 목욕탕 같은 데 램프 교체할 적에 전기 찌릿찌릿 오죠. 그런 상태에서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안전에 또 안전, 확인에 또 확인을 해야 된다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항상 감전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절연화, 절연장갑, 젖은 수건으로 그 전기 설비를 만지면 안 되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계속 지키셔야 돼요. 그리고 가능한 한 정전 상태에서 차단기를 오픈한 상태에서 이제 회로를 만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전기는 위험해요. 시설 쪽이나 공사 쪽도 마찬가지예요. 공사 쪽도 우리가 22.9kV에서 주상변압기를 한전에서 공급하고 나서 COS로 올려놨어. Close 시켜놨어. 그런 상태에서 우리가 22.9kV에 밑에 380짜리를 오픈되어 있는 상태에서 만질 수가 있어요. 물론 뭐 절연이 돼 있어 갖고 그 밑에 부하단에 회로만 분리해 놓으면 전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감전에 대한 위험은 없긴 하지만 그래도 방호 복장들을 다 하고 해야 된다는 거죠. 이상 소통의 시간 35번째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